정보통신기사 2차 실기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정보통신기사 실기 보겠습니다. 앞에서 한 거는 대부분 이제 기출문제고요. 지금부터 하는 건 출제 예상입니다. 제가 예상하는 부분이고 이제 트렌드를 좀 반영한 부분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용어 관련된 거고요. 계속 양자 암호화 분야에서 크게 QKD, PQC, QRNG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QKD는 하드웨어적인 양자화 방식을 해서 quantum key distribution에서 양자 키 분배 방식이 되겠습니다. PQC는 소프트웨어적인 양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위에가 이제 하드웨어적인 거, 밑에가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거. 그래서 post quantum cryptography에서 양자 내성 암호화라고 합니다. QRNG는 quantum random number generator에서 양자 난수 생성이라고 하고 있고요. 양자의 특성 크게 네 가지 정도 얘기하는데요. 불확실성, 중첩성, 비가역성 또는 복제 불가라고 하고요. 불확실성 또는 얽힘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첩성은 상태가 0이나 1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고요. 비가역성은 상태가 확정되면은 이전으로 돌릴 수 없고 그래서 복제가 불가하다는 거고, 불확실성은 양자 상태의 값이 확정적이지 않고 확률적으로만 존재한다. 얽힘은 거리와 무관하게 두 양자가 쌍에 의해서 특수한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암호화 방식은 크게 IPsec과 TLS가 많이 나오고요. IPsec은 IP security로서 인터넷 프로토콜에 대한 security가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layer에서 IP 패킷을 암호화하고 인증하는 표준이 되겠습니다. 예, TLS는 layer 4가 되는 거고요. Transport Layer Security에서 전송 계층에서 보안을 강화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SDN 관련돼서는 IPSDN과 TSDN으로 구분하고요. IP는 인터넷 프로토콜에 대한 software defined network로서 주로 네트워크 장비에 대한 SDN이 되는 거고, TSDN은 transport에 대한 SDN으로서 주로 전송 장비에 대한 software defined network 되겠습니다. MPLS 관련된 기술은 크게 전송 기반의 MPLS TP와 IP MPLS 기반으로 이렇게 나눠지고요. IP MPLS는 주로 네트워크 기반이 되는 거고, MPLS Transport Profile에서 전송 기능 및 OAM, Operation Administration Maintenance 기능이 제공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IP MPLS는 인터넷 프로토콜에서 IP MPLS는 주로 네트워크 기반의 발전된 기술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기타 기술로 ORI란 게 있는데요. Open RAI라고 하고요. Open Radio Access Network 되는 거죠. 네트워크. 이거는 수정하겠습니다. 네트워크에서 이동통신에서 기지국의 특정 사업자에 한정하지 않고 공동으로 쓸 수 있는 오픈된 소프트웨어 기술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QUIC는 Quick UDP Internet Connection으로서 TCP와 UDP를 좀 더 강화한 QUIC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안은 무기가가 핵심이고요. 무결성, 기밀성, 가용성.
무결성은 인가된 당사자만 가야 된다는 거고, 기밀성은 인가된 사람만이 접근 가능하다 해서 인가된 당사자만 접근 가능하다. 가용성은 availability, 적합한 시간에 인가된 당사자만 접근 가능하다. IP sec의 모드는 authentication header 모드와 encryption security payload에서 두 가지 모드가 있고요. 그래서 authentication header로 해서 인증 기반의 데이터 무결성 확보하는 거고, encapsulation security payload에서 데이터의 기밀성과 무결성을 확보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VPN에 대한 모드는 터널 모드와 transport 모드가 있고요. 터널 모드는 패킷 보호를 위해 여기 보면 기존의 payload 앞에 새로운 new 신규 IP를 붙여서 가는 게 이제 터널 모드가 되는 거고요. Transport 모드는 기존에 있는 IP는 유지하고, 이게 기존 IP고 여기 이제 보안 관련된 function이 들어가는 부분이 그 transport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IP 유지하고 payload 부분만 암호화하는 거, 얘를 이제 transport 모드라고 합니다. 예, 출제 예상 문제를 A부터 쭉 다시 한번 정리해 봤고요. 그래서 AAC에서 Advanced Audio Coding에서 향상된 오디오 부호화, AES에서 Advanced Encryption Standard에서 암호화 표준, 그래서 AES 64 128 256으로 확장되고 있고요. AGC는 Auto Gain Controller에서 자동 이득 제어 장치, ANSI는 American National Standard Institute에서 미국 국립 표준 협회, ASCII는 ASCII code에서 American Standard Code for Information Interchange가 되겠습니다. BPSK는 Binary Phase Shift Key, 이진 위상 편의 방식, CCK는 Complementary Code Keying에서 보수 코드를 얘기하는 거고요. CCTV는 Closed Circuit Television에서 폐쇄 회로 TV, DCF는 Dispersion Compensation Fiber에서 분산 보상 케이블을 의미하고, DDoS는 Distributed Denial of Service에서 분산 서비스에 대한 서비스 거부 공격이 되겠습니다. DGPS는 Differential Global Positioning System에서 정밀 위성에 대한 그 위성 탐지에 대한 위치 확인 기술이 되겠고요. DRM은 Digital Right Management에서 디지털 저작권 관리, EPG는 Electronic Program Guide에서 전자 프로그램 안내에서 우리가 IPTV라든지 PC 테레비 보면 요 밑에 어떤 가이드 같은 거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EPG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FHSS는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 FIFO는 First In First Out에서 선입 선출에서 우리가 이제 queue랑 구분하라고 그랬죠. Queue는 이런 식으로 해서 First In First Out이 이제 queue가 되는 거고요. FIFO는 First In First Out인데 이제 스택하고 queue를 구분하라 했죠. 스택은 이렇게 해서 쌓이면은 last in first out에서 맨 끝에 쌓인 게 맨 처음에 나온다는 거고, queue는 이제 순서대로 나오게 되는 거고, FIFO는 first in first out에서 선입 선출을 의미합니다.
IEEE는 Institute of Electrical and Electronic Engineering에서 그 협회가 되는 거고요. IPTV는 Internet Protocol Television, IRDA는 적외선 통신에서 Infrared Data Association, ISO는 International Organization for Standards에서 국제표준화 기구, ITS는 Intelligent Transport System에서 지능형 교통 시스템, ITUT는 International Telecommunication Union에서 국제 전기통신 연합에서 ITUT-T가 있고 ITUT-R이 있죠. 라디오 부분. MD5는 Message Digest에서 메시지 알고리즘을 의미하는 그 암호화 방식이 되겠고요. Mobile IP 버전 4는 모바일 이동형 IP에 대한 IP 버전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건 나중에 Mobile IP 버전 6로 이제 발전하고 있습니다. NFC는 Near Field Communication에서 인접 근거리 자기장 통신을 얘기하고요. NMS는 Network Management System, 망관리 시스템, ONM은 Operation Management에서 운영관리, OCR은 Optical Character Reader에서 광학 문자 판독기에서 글자를 이렇게 읽어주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글자 지금 이렇게 써 있는 이런 글자를 이제 판독해 주는 거, 그런 것들이 되겠죠. OSPF는 Open Shortest Path First에서 routing protocol, OTN은 Optical Transport Network에서 광 전송망, 오타는 수정하겠습니다. POTS는 Plain Old Telephone Service에서 전화통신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존 이런 거 좀 잘못됐는데 다시 기존의 전화 통신 서비스에서 과거의 그 PSTN에 대한 전화 통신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QPSK는 Quadrature Phase Shift Keying에서 직교 위상 편의 변조 방식, RFI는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에서 무선 주파수 식별에 의한 통신하는 방식, SDU는 Service Data Unit 앞에 했는데 다시 한번 넣어봤고요. SFN은 Single Frequency Network에서 단일 주파수에 의한 방송망, SIP는 Session Initiation Protocol에서 VoIP에서 쓰는 그 코 설정하고 음성을 IP로 처리하는 그 프로토콜 되겠습니다. SMA-TV는 Satellite Master Antenna로 해서 TV 공시청 안테나, TRS는 Trunk Radial System에서 주파수 공용 통신 시스템인데 요거는 대부분 과거 기술로서 이제 안 나올 것 같고요. UHD TV는 Ultra High Definition Television에서 고선명 테레비, UWB는 Ultra Wideband에서 초광대역 그 통신망으로서 3.1GHz에서부터 10.6GHz 대역의 대역이 넓은 게 특징이죠. WDM은 Wavelength Division Multiplexing에서 파장 분할 다중화, 3A는 Authentication Authorization Accounting에서 인증 인가 계정, 3R은 Reshaping Retiming Regeneration에서 광신호가 이렇게 약간 줄어드는 것을 다시 보상해 주는 거죠. 8PSK는 8개의 phase shift keying에서 8 이상 편의 방식을 얘기합니다. 예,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